어, 얘들아, 어, 얘들아 안녕. 어, 안녕. 어머, 이 패기 열정 막 젊음이 막 쫙 오면서 나도 옛날엔 저랬었는데 지금의 어, 나이가 세월이 야속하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여러분 그런데요, 오늘 제가 함께 갈 가게는요, 나이는 아주 많이 먹었지만 그 열정 맛과 멋은 그대로인 곳이라고 합니다. 어떤 곳인지 함께 가보실까요? 아숑숑 아숑숑. 고소한 이야기와 추억이 서린 노포들. 시간이 흘러도 변함없는 맛에 발걸음이 자꾸 향하게 되는 그런 가게들이 있습니다. 언제 들러도 편안함이 있는 우리 동네 맛집을 함께 찾아가 보시죠.
이런 곳들 너무 좋아요.
사장님!
맞아요.
어, 안녕하세요.
이미 동네에서는 모르는 사람 없고 멀리서도 물어 물어 찾아온다는 한 중화요리집. 아침부턴 주방에서 손님 맞을 준비에 분주한데요. 오랜 세월 동안 어머니가 운영하던 가게를 이제는 아들이 물려받기 위해서 경영 수업 중입니다.
와.
자, 이 가게의 나이를 보면요. 자세히 보면 무려 마흔세 살. 와, 정말 오래된
이야.
네.
가게죠.
어머니, 이거 지금 그냥 보고만 있는 게 너무 제 고문일 정도 너무 맛있겠거든요.
예. 예.
처음에 가게를 딱 선택하려고 했을 때 뭐 일식도 있고 한식도 있고 다 있는데 중식, 이 중화 요리를 선택하게 된 게 정말 궁금하거든요.
울주군의 서생면에 우리 집 원조야. 우리 집 한 집밖에 없었어요.
어.
한식 한 집, 횟집 한 집, 이제 중국집 한 집밖에 없었는데 그때는 또 손님들이 많아갖고 한식 중앙요리 이제 이래 겸용해가 한식 빼고 이제 중앙요리 손님 너무 많다 보니까 한식은 빼고 이제 중앙요리 시작했어요. 짜장면 한 그릇 오백 원, 팔백 원 때부터 시작해요.
이야.
전세로
와.
사십 년 전이니까요.
돌았는데 오 킬로미터 이
그쵸,
그때 그 시절.
집이 쌌어요.
그쵸.
아, 아,
그래가지고 이때까지 한다. 사, 예, 지금 사십 년 가까이 이제 하죠.
자, 짜장면부터 짬뽕, 탕수육까지 가게 메인 요리가 한상 푸짐하게 차려졌는데요.
어,
어우, 침 고입니다. 어우, 또 먹고 싶어요.
이 간짜장부터. 와,
간짜장. 아는 맛이 더 무섭다고요.
네.
어우, 그 맛이에요, 여러분.
음!
윤기 자르. 아, 정말 다양한 해산물.
야, 밑에 이 양파가 완두콩하고.
와.
와.
음!
배고파요.
그죠?
들리세요, 여러분? 와, 고기가 두툼한데 양파도 딱 적당하게 그 두께감 아시죠? 한 겹 한 겹 있는 거.
씹는 맛 있는.
음!
아, 그럼요. 그리고 또 이 다양한 해산물이 들어가 깊이가 남다른 짬뽕은요, 손님들에게 아주 인기 있는 메뉴라고 합니다.
이야.
쏜다. 매콤함이랑 어, 요 알싸함이랑 기본 베이스가 해산물이니까 그냥 깊이가 그냥 끝내준다.
우린 먹지도 않는데 같이 침 삼키게 되죠.
쫙 올려가지고 같이 면이랑 잡아서
<laughs> 맞아요.
그렇죠.
올려야지.
저 아시죠? 단무지 같이 면 딱 올려서.
알죠. 음! 음!
와.
매콤할 때
그쵸, 옆으로 가서.
간짜장으로 양파, 완두콩.
아, 이거죠.
한 입 먹어야죠. 아우.
원래 맛있는 중화요리집은 짜장이나 짬뽕이 맛있잖아요.
아, 이건 이제 우열을 못 가리겠어. 이거 먹으면 요게 생각나고 짬뽕 먹으면 짜장면이 생각나고.
맞아요.
아, 탕수육.
자, 그리고 탕수육은 소스를 반만 붓고요. 반은 찍먹으로 제가 한번 먹어봤거든요.
빵 찍어서 찍먹이라 했으니까. 음?
처음 맛본 그런 탕수육 맛이었어요.
음, 분명히 첫 식감은 바삭했는데 그냥 씹으면 씹을수록 약간 부드러운?
어, 그래요? 뭔가 빵의 느낌이랄까요?
음, 들리시죠? 바삭한데 부드러워.
어.
오,
어, 졸업을 축하한다.
탕수육 빵이 있다면 이런 느낌일 것 같다.
어, 영희야. 아, 잘 먹고.
이런 느낌이었어요.
어. 음.
정말 잘 드시네요.
아.
아, 속 풀린다. 아. 육십칠 년.
자, 세월의 흔적이 켜켜이 쌓인 노포.
오.
두 번째로 찾은 곳은 중구의 한 칼국수 집입니다. 육십칠 년 전통을 자랑하는 가게인데요.
예?
육십칠 년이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맞아요.
어서 오세요.
와, 사장님, 아니, 간판을 봤는데 육십 년이 넘는다라고 들었거든요?
예. 예.
사실인가요?
우리 할머니가 육십 년을 다 가셨어요.
어. 어.
하고 제가 원래 팔 년째 전수를 받아가지고 하는 제가 팔 년 됐습니다.
어.
어, 육십 년 넘게 이어온 가게는 이 면발부터 남다릅니다. 일본에서 배워온 기술로 만든 칼국수 면을 사용하는데요. 반죽을 숙성을 시켜서 먹으면 속이 편안한 게 특징이라고 해요. 정말 양도 푸짐푸짐하게 내주시더라고요. 아우,
와.
아우 맛있겠죠?
천구백육십삼 년 정확하게 삼월 오일 날 칼국수를 시작할 때 이십오 원 받았어요, 그때.
네. 와, 이십오 원.
와, 이십오 원이요?
예.
지금도 굉장히 착한 가격인데.
와, 육십칠 년 전 가격이니까.
그때도 착하게 가격을 많이 이제 안 받고 낮추가 받고 울산 여기 여구에 있었어요.
오. 네. 네.
아저씨들부터 먼저 줘야 빨리 먹고 가가지고 한 짐 더 지라고 돈
어허.
아.
벌이라고 할머니가 아줌마들은 안 준 거예요.
어허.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안 주고 그때 아저씨들만 막 무조건 나갖고 먼저 먹으라고 준 거예요.
어, 어머.
그래서 그게 이제 자꾸 이렇게 내리기를 내려와가지고 할머니가 구십다섯까지 할 때까지 그게 내 이렇게 내려왔어요.
아. 그럼 어머니, 자, 그런 분 밑에서 이 전수 받기가 진짜 어려웠을 것 같거든요?
야단이 많이 맞았어요. 난 눈물로 흘린 적도 있었어요.
아, 그 사연 말하면 얼마나 길겠습니까? 자, 하지만 이 눈물과 맞바꾼 칼국수 맛 과연 어떨지, 어, 그냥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죠?
얹어갖고, 해가지고, 시켜갖고. 음!
칼국수에 김치만 있으면
쫄깃쫄깃하지.
네.
어, 면이 쫄깃쫄깃하고.
쫄깃쫄깃하면서도 부드럽고.
딱 기본에 충실한 칼국수일 것 같아요.
오, 맞아요.
맞아요.
본격적으로 먹어야겠다.
아우, 머리카락을 올려야겠더라고요.
자,
묶어야죠, 묶어야죠.
저건 묶어야죠.
올렸어, 올렸어, 올렸어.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자, 먹습니다.
음.
아우, 이 추억의 노포 칼국수 정말 속이 든든하게 잘 먹었습니다. 자, 이번에 찾아간 마지막 종착지는요, 시장 안에 오랫동안 자리 잡은 가게입니다. 근데 사장님을 못 찾아서 이리저리 헤맸거든요. 대체 어디 계세요?
아니, 제가 아까 식당이 저기 저기 저기까지 와가지고 얼만큼 긴 거야고 막 겨우겨우 찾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여기도 있고 저쪽 옆에도 또 있고 그렇게 계속 이렇게 하나씩 얻다 보니까 번창이 됐네요.
응. 오. 이야.
처음엔 한 개였던 가게가 이제는 총 네 곳. 이 시장이 막 문을 열자마자 생겨서요. 올해로 삼십팔 년째랍니다. 현재 사장님은 시장 상인회 회장직도 맡고 계신데요.
와.
이곳저곳 정겨운 흔적들이 세월을 말해주는 가게, 동네 사랑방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습니다.
맛있게 많이 돼 있어.
이런 곳들은 변함없이 쭉 있어줬으면 좋겠어요.
아니, 우리 선생님 맛있습니까?
맞아요.
엄청 맛있어요.
야, 요 식당이 제가 듣기로는 삼십팔 년 동안 있었다고 했어요.
예. 예, 예, 맞아요.
뭐 그동안 뭐 쌀부터 해서 분식부터 해서 삼겹살집 왔는데 우리 선생님 혹시 그때부터 함께 한 세월이 좀 어,
예. 음, 예. 어, 이삼십 년 가까이 될 겁니다. 예.
이삼십 년이 어딥니까?
예. 예.
어, 그러면은 딱 요 분위기, 딱 노포만스러운 그 분위기 있잖아요.
오래됐죠.
옛날 분위기.
예, 예.
저 어떤 느낌이 드세요?
옛날 맛도 나고 또 뭐 분위기가 옛날 우리 클 때에 그런 뭐 허름한 이런 분위기에서 먹고 이랬으니까 이 집의 맛도 또 좋고 옛날에 또 많이 먹어본 그 입맛도 그렇고, 예, 아마 그 이 집에 손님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
아. 아.
예.
음.
소박하게 듬성듬성 썰어낸 삼겹살이 주 메뉴인데요.
아, 사장님, 이게 빗소리인지 고기 굽는 소리인지.
예, 예. 고기 잘 몰라요?
아니야, 잘 알아요.
알아요?
<laughs> 아니, 구분이 딱 됩니다. 어, 이건 고기 굽는 소리. 근데 비 오는 날에도 너무 좋을 것 같다.
예. 아, 예, 예, 예.
아, 또 바람도 솔솔 불죠.
예, 예.
문 쫙 열려 있죠.
우리 사장님 고기 굽기 정말
비 오는,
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심입니다.
네.
비 오는 날 젊은 친구들이
맛있게 구우셔야 되거든요.
어,
그럼요.
참 정말 이렇게 많이 옵니다. 그 소리 들어가면서 삼겹살 어, 먹어가면서 참 좋아해요.
네. 어.
이 삼겹살은 특수 부위를 사용한다는데요. 자, 그거는 사장님의 영업 비밀입니다.
어, 어머.
자, 아무튼 모르긴 해도 맛있다는 것만큼은 인정할 수 있는데요.
네? 아, 아, 분위기가요?
와, 정말 노릇노릇 잘 구워졌죠.
진짜 잘 구우셨네요,
와.
이거 한번
노릇노릇하게.
오.
드셔보세요. 네, 이렇게 김치를 얹어가지고 콩나물하고 맛있게 이렇게 했습니다.
어머머머. 네.
한번 맛있게.
어머머머.
아시죠? 저거 다 같이 익혀가지고 먹으면은
네.
아, 진짜 침 고여요.
아우.
음.
아우, 김치랑 콩나물이랑 고기가 그냥.
음. 그냥 진짜 집에서 엄마 아빠 가족들하고 먹는 그 느낌 그대로 먹으면서 반찬도 안 짜.
응, 음, 예, 음,
안 짜면서도 그 딱 감칠맛 나는 김치와 콩나물 맛이 조화가 조화가 하나 더 먹어야 되겠어요.
예, 예, 음, 예. 아, 그래요? 그럼 내가 한번 더 드릴게.
네.
자, 그래서요. 이번에 사장님이 시키는 대로 쌈을 한번 싸서 먹어봤거든요.
저 먹을게요.
자, 아유, 아, 부러워요.
와, 얼마나 맛있을까요?
음.
아우, 너무 맛있었어요.
맛있어요?
음.
맛있었는데, 음,
맛있어요?
와, 마늘.
자, 제일
매워요? 네.
어, 예.
처음에 넣은 통마늘이 저
아우, 마늘. 아, 그
자, 어쨌든.
끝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매운 냄새가 나네요. 예.
에, 그죠? 제가 어, 그 중에 제일 최고인 애를 먹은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예. 저, 저도 생마늘을 좀 그렇습니다. 아, 너무 매워, 매워.
근데 넣어주셨잖아요.
이걸 그만 엔지, 저 빼세요. <laughs> 음.
아, 삼겹살 먹다 너무 웃겨가지고 배도 터질 것 같고, 맛있어서 배가 터질 것 같고, 저만 알기 너무 아쉽고요.
예. 예, 예. 음.
그래도 이 삼십팔 년간 꾸준한 사랑 주신 이 사람들, 시민들과 또 앞으로 여기 많이 올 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음. 음. 예, 예. 참 이렇게 찾아둔다는 게 굉장히 고마워요. 젊은 분들이 그 참 이 와서 이렇게 많이 오고 일하는 게 굉장히 고마운데, 저 손님들인데 부탁을 하고 싶은 거는 참말로 사실 반찬 남기는 거는 진짜 참 그렇습니다.
음.
그것만 <laughs> 좀 그 손님들인데 좀 말씀도 드리고 싶고 그렇습니다.
아니, 감, 많이 놀러 와라고 얘기했더니 반찬을 남기지 마.
예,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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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엔지 저
남기시면 안 돼요.
네, 이것도 엔지.
빼세요. <laughs> 하여튼 어, 한 번씩들 와 보세요.
<laughs>
와 보시면은 어, 기대에 어긋나지 않을 겁니다.
많이 놀러 오세요.
많이 놀러 오세요.
베스트 베스트.
예.
<laughs>
자, 이렇게 정겨움과 친근함, 노포에는 꾸미지 않은 편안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몸도 마음도 참 든든했어요.